여러분 반갑습니다. 전 세계인 팬들과 함께하는 글로벌 유튜버 원더재빈입니다. 자, 지난 그 우유를 부어서 과자를 해봤는데요. 지난번에는 칸초로 소개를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아주 아주 조그만한 과자를 준비했습니다. 짜잔! 이건 바로 미쯔라는 그 과자를 준비했는데요. 자, 그러면 미쯔로 한번 우유에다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자와 그리고 흰 우유와 그리고 바나나 우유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개봉을 해서 이제 이거 과자를 넣습니다. 자, 양이 충분합니다. 양에 대한 정말 충분합니다. 자, 그러면 우유를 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우유하고 이게 초코 맛이 정말 고소고소해요. 자, 이 과자에 이게 그 화이트 칩이 있습니다. 이게 또 화이트 칩이 있고요. 여기 안에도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이 뽕뽕 튀어나오는 모양으로 생겼죠. 자, 그러면 미쯔 초코에 또 바나나 우유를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지난 그 칸초 했을 때는 그때 그 초코바나나가 정말 인기였어요. 진짜 또 풍성하고 또 싱싱한 거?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과자에다가 또 우유를 부으면서 먹어보는 시간을 함께 했습니다. 네, 정말 풍미하고 또 부드럽고 함께 고소한 맛처럼 함께 먹어봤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